오늘도 주님의 평화가 우리 교우들의 가정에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면서 새벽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clears throat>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40장, 440장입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가면 나 곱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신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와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시편 119편, 시편 119편 137절부터 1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137절에서 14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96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896페이지. 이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봉독하시는 가운데 성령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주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시니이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는 또 시편 119편을 읽어 나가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말씀은 모든 문장이 히브리어 알파벳 차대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119편의 18번째 문단으로 오늘 말씀 역시 지금까지 쭉 시편 119편을 살펴보았지만 오늘 말씀 역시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내게 소중하고 귀한지를 간증하고 고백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시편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해 보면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옳고 언제나 의롭고 또 언제나 성실하고 언제나 순수하고 언제나 유익하고 언제나 진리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말씀에 대해 이의를 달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제기할 수 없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그대로 우리는 인정하고 그대로 순종하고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그 말씀이 영원한 것처럼 우리도 영원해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성실한 것처럼 우리도 성실해지는 것이고, 그 말씀이 옳고 의롭고 순수한 것처럼 우리도 옳고 의롭고 또 순수해지는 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은혜요 또 축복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내가 그 말씀을 떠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늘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면 좋겠는데 그게 잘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잘 살아갈 때도 있지만 살다 보면 종종 그 말씀을 거역할 때가 <clears throat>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판단과 그분의 뜻을 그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다른 길로 나아갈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미천한 자리로 또 멸시를 받는 자리로 내려가게 되기도 하는데, 그러나 그런 그 좌절과 실패와 또 이 고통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결국에는 우리가 다시 주의 말씀을 기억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지내놓고 보니 주님의 말씀이 옳았구나. 주님의 말씀대로 살았으면 되었을 것을 주님의 말씀을 떠나서 살아서 이렇게 되었구나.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되는데, 우리도 종종 체험하게 되는 이런 경험을 오늘 시편 기자는 간증의 형식을 비로소 쭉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편 말씀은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돌아온 자의 간증이라고 그렇게 제목을 붙여볼 수 있는 것인데, 그러니까 오늘 시편 기자가 돌아와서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과 간증이 우리의 고백과 간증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참으로 성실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참으로 의롭고 또 정직하십니다. 주님의 판단은 언제나 순수하고 언제나 옳았습니다. 이것이 오늘 주님을 믿고 섬기는 자들의 고백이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가져야 할 당연한 태도이고 또 누구나 다 이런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 같은데, 사실 여러분 가만 들여다보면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가만 보면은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있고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다 하나님의 중심 같지만 내홍적으로 들여다보면 내가 옳고 하나님은 잘못된 것 같다는 그런 인간 중심적인, 나 중심적인, 자기 중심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왜 내게는 이런 시련만 주시고 저런 인간에게는 복을 주시는 것입니까? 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세상이라고 하는데 세상은 왜 이 모양 이 꼴입니까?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십시오. 나를 시련에서 건져 주십시오. 세상을 바르게 인도해 주십시오 하는데 열심히 기도하는 것 같지만 가만 들여다보면 하나님을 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언가 잘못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지금 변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다 자기중심적이고 인간중심적인 믿음이요, 인간중심적인 신앙인 것입니다. 이런 기사를 읽은 적이 있는데, 한때 자연보호 활동을 하는 분들이 이 코끼리를 보호해야 한다고 이렇게 난리를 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끼리 사냥이 금지되었는데, 언제인가부터는 코끼리로 인해서 밀림의 생태계가 심각한 위기 가운데 놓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코끼리들의 숫자가 너무나도 이제 보호만 하다 보니까 너무나도 이 코끼리 그 숫자가 늘어난 것입니다. 코끼리 한 마리당 하루에 여러분 풀을 얼마나 뜯어먹는지 아세요? 1톤이나 엄청난 거죠. 1톤의 풀을 뜯어먹는데, 그러다 보니 코끼리 떼가 한 번 지나간 자리는 풀이 다 없어지고 완전히 황폐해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코끼리로 인해 큰 문제가 생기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기사를 통해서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하는 일이라는 게 사실 늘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전체를 보지 못하고 또 멀리 내다보지 못하니까 많은 실수가 생기고 판단의 오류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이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꾸만 내가 옳다고 하면서 왜 이렇게 하시느냐, 이렇게 해주셔야 한다, 저렇게 해주셔야 한다 하면서 자기를 주장한다면 사실 여러분 이것처럼 어리석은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잘하셨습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판단이 옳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높고 의롭고 하나님의 뜻이 참으로 선이요 진리요 유익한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처지가 내 형편이 어렵게 되었을 때에도 하나님은 항상 의로우셨고 주님의 판단은 항상 옳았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도 여전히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의와 사랑의 섭리가 있음을 믿습니다. 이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훈을 깨우치게 해주시고, 이 시련을 통해서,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은혜와 축복의 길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이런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깊고 의로운 판단과 그 높은 섭리 속에 오늘 내 현실이 있음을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전적으로 긍정하고 감사하고 전적으로 또 수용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이 출발하는 겁니다. 아니, 여기서부터 제대로 된 신앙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나귀를 타고 사막을 횡단하며 물건을 파는 어느 상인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상인이 밤늦은 시간에 어느 마을에 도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그 마을에서는 묵을 숙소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상인은 마을 어귀에서 좀 떨어진 한가한 곳에 텐트를 치고 들어가서 등불을 켜고 성경을 읽는데 바람이 이게 얼마나 세차게 부는지 텐트 안에 있는 등불이 꺼지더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상한 소리가 나서 나가보니까 밖에 묶어 두었던 이 나귀가 도망가는 것이었습니다. 상인은 참으로 오늘은 불행한 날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불편한 마음으로, 아주 불편한 마음으로 잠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다음 날이 아침이 되었습니다. 밖에 나가보니까 다행히도 어제 도망갔던 나귀가 돌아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텐트를 거두고 어젯밤에 묵고자 했던 그 마을로 들어갔는데 글쎄 그 마을 전체가 초상집이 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알고 보니까 어젯밤 늦게 산적들이 나타나서 그 마을 사람들을 다 많이 죽이고 재산을 다 약탈해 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서야 이 상인은 비로소 하나님께 불평했던 것을 회개하고 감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지난밤에 자기가 그 마을에 묵었더라고 한다면, 만약에 텐트에 등불이 켜져 있었다고 한다면, 만약에 나귀가 텐트 밖에서 소리를 내면서 있었다고 한다면 그 역시 끔찍한 일을 당할 수밖에 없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아 하늘이 땅에서 높은 것 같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아 하늘이 땅에서 높은 것 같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하나님과 인간은, 하나님과 나와는 하늘과 땅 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아닌 것 같고 틀린 것 같아도 하나님의 판단은 항상 깊고 높고 항상 더 옳고 항상 더 선하고 더 의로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처럼 전체를 보지 못하고 또 멀리 보지 못하면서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자꾸만 내가 옳다고 하면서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하는 자기중심적인 신앙을 우리는 이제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중심적인 신앙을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 중심적인 신앙을 이제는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참 잘하셨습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판단이 항상 옳고 하나님의 생각이 항상 옳고 하나님의 뜻이 참으로 선이요 진리요 내게는 다 유익한 것입니다. 이런 고백을 가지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중심적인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내 현실이 하나님의 이 의로운 판단과 사랑과 그 높은 섭리 속에 있음을 믿음으로 긍정하면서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삶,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모두가 내 중심, 자기 중심적인 믿음을 내려놓고 인간 중심적인 믿음을 내려놓고 하나님 중심적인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내 생각대로 살아와 보지 않았습니까? 예? 지금까지 내 중심적인 믿음으로 살 만큼 살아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제 내 중심적인 믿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높고 깊은 뜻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과 정말 섭리를 신뢰하면서 그 뜻을 또 섬기고 섬기면서 살아가는 우리 활빈의 가족들이 되기를 축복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른 새벽 저희를 깨워주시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종종 우리는 하나님처럼 전체를 보지 못하고 또 멀리 보지 못하면서 그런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자꾸만 내가 옳다고 하면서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하는 자기중심적인, 나중심적인, 인간중심적인 신앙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교만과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잘하셨습니다. 아니, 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판단이 항상 옳고 하나님의 생각이 항상 의롭고 하나님의 뜻이 항상 선이요 진리요 유익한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이 하나님의 의로운 판단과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의 섭리 속에 있음을 믿음으로 긍정하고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영육간에 일용할 필요를 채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기쁨 속에 살아가는 한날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